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어, 편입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을 위해서 제가 편입 어, 기초 영단어 공부하는 요령에 대해서 좀 조언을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편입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어, 대학 편입영어 어휘를 외우기 전에 먼저 수능 영단어로 기초 어휘부터 공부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여기서 많이 질문 주시는 게 수능 어휘 교재 중에서는 그 어떤 교재를 추천하냐, 이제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 그런데 수능 어휘 교재는 사실은 어떤 어휘 교재를 봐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편입 영어를 공부하면서 지문에서 많이 쓰이는 이제 단어들이 거의 수능 어휘랑 많이 겹치, 어, 겹, 겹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교재를 봐도 상관없고요. 또 어원이 나와 있는 게 중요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많이 계신데요. 편입 어휘를 외울 때는 어원이 상당히 중요해요. 철자도 어렵고 비슷한 단어도 많기 때문에 어원을 알면은 여러분들이 연상을 해가지고 단어를 좀 빠르게 외울 수 있는데, 수능 영단어 또는 기초 영단어는 굳이 어원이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지문에서 많이 볼 단어이기 때문에 어원은 없어도 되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어떤 교재를 정하시면은 그 교재는 저는 한 삼 회독 정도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처음 일 회독 할 때는 본인이 어휘를 암기할 시간을 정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휘 외우는 개수는 수험생들마다 다들 수능 때 영어, 어, 어, 영어 실력이 다들 다르기 때문에 아마 다들 개수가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어휘는 사실 처음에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는 영역이라서 최대한 많이 보시는 게 좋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부담 없이 볼 수 있는 양을 한번 정해보세요. 만약에 어휘를 뭐 편입 수험생들 보통 하루 종일 영어만 공부하기 때문에 어휘를 뭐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뭐 한 세 시간 정도 공부 시간을 많이 투자한다고 할게요. 그럼 세 시간 동안 공부를 해보면은 본인이 볼 수 있는 어휘 개수가 대략 평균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어휘 개수만큼 외우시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표제어 위주로만 보시고 파생어나 동의어는 아직은 보지 마세요. 물론 예문을 읽을 수 있는 수험생들은 잘 안 외워지는 어휘는 예문을 봐가지고 관련된 어, 문장 안에서 그 어휘의 뉘앙스를 보시고서 외워도 좋지만, 근데 기초 수험생들 중에서는 아직 문장을 잘 못 읽는 수험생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만약 문장을 잘 못 읽는다 그러면 아직은 예문은 보지 마시고요. 일단 표제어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늘 한 수능 어휘를 예를 들어서 뭐 한 삼백 개 정도로 외운다고 할게요. 그런데 오늘 외운 어휘 개수가 한 이백오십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오십 개 못 외운 어휘는 여러분들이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눈으로라도 자주 보시면 좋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다 암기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다 못 외울 수도 있고, 어차피 어휘는 이 회독에서 삼 회독 해서 반복이 되어야지 좀 외워지거든요. 그래서 처음 일 회독은 여러분들이 정해놓은 기간 안에 일 회독을 목표로 한번 외워보시되 다 못 외운 어휘는 자투리 시간에 눈으로라도 자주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휘를 이 회독 할 때는 봤던 단어를 다시 보게 되니까 조금씩 복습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표제어 위주로 보-, 보는데 확실하게 아는 단어는 지우시고요. 모르는 단어 위주로 보셔, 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수험생들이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게 다의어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서 한 단어가 뜻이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 뜻을 한 번에 다 외워야 하는지 여쭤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다섯 개의 뜻을 다 외우려고 하면은 아마 해독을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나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한두 개 정도 보고 그 다음 해독 때 나머지를 보고 이런 식으로 해독을 늘리면서 여러분들이 다의어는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표제어 위주로 보면서 아는 단어는 삭제하고 모르는 단어 위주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회독 할 때는 어휘 개수를 좀 더 늘리세요. 다 못 외워도 좋으니 어휘 개수 늘리셔가지고 해독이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여러분들이 더 빠르게 일 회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회독 하면은 그래도 일 회독과 이 회독과는 다르게 그래도 반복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더 수월하게 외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신 분들은 뭐 파생어나 동의어 같이 보셔도 되고요. 아직 파생어나 동의어 좀 보기가 힘들다, 어, 그런 분들은 계속 일단은 표제어 위주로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휘 개수를 더 늘리시고요. 삼 회독 때는. 그리고 모르는 단어 위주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삼 회독이 끝나고 나서는 저는 그냥 바로 편입 어휘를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수능 어휘를 보고 싶다 계속 그러신 분들은 편입 어휘는 이제 삼 회독 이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시되 수능 어휘는 자투리 시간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쉬는 시간, 점심시간, 저녁 시간, 집에 갈 때 뭐 버스 안이나 전철 안에서 뭐 다른 영역 공부하기 전에도 앞에 오 분씩 넣어도 좋고요. 그렇게 보셔도 되고, 근데 제가 저는 수능 어휘를 이제 더 이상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문법을 공부하든 논리완성을 공부하든 독해를 공부하든 모르는 단어들이 지문에서 많이 쓰일 거예요. 그런 모르는 단어들을 독해용 어휘 노트에 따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능 어휘랑 많이 겹치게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독해용 어휘 노트를 자투리 시간에 볼 예정이기 때문에 수능 어휘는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수능 어휘는 여러분들이 삼 회독까지는 집중적으로 보시되 해독을 늘리면 늘릴수록 계속 어휘 개수를 늘리시고요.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계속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다 못 외워도 좋으니까 어, 수능 어휘는 일단 자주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투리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삼 회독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편입 어휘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편입 어휘를 외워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논리완성 들어가서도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그리고 대신에 수능 어휘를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투리 시간에 따로 보시고, 또는 수능 어휘를 안 보실 분들도 어차피 평상시에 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단어들은 독해용 어휘 노트에 따로 정리하셔가지고 그걸 자투리 시간에 보시면은 또 거기서 나오는 단어랑 수능 어휘랑 많이 겹치게 됩니다. 그래서 수능 어휘는 삼 회독을 위주로 집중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